자, 원 위를 움직이는 점 P하고, 자, P를 A, B라고 잡겠습니다. 그럼 이 P가 원 위를 움직인다 했으니까 대입하면 성립. A 플러스 일의 제곱 더하기 B 플러스 삼의 제곱이 구다라고 할 수가 있고요. 피에이를 이 대 일로 내분이니까 피브이점 A, B하고 A점 사, 삼을 이 대 일로 내분하는 점을 구해봅시다. 그러면 X좌표부터 삼분의 팔 플러스 A다라고 할 수가 있고 Y좌표는 삼분의 구 플러스 B다라고 할 수가 있는데 이 점을 Q다라고 할 거야, 이런 뜻인 겁니다. 그럼 여기의 Q의 X좌표 쪽을 X, Y좌표 쪽을 Y다라고 잡고 들어가신다면 얘를 각각 A는 B는 으로 정리하겠습니다. 그럼 A는으로 정리하면 삼 엑스 마이너스 팔이다라고 할 수가 있고 B는으로 정리한다면 삼 와이 마이너스 구다라고 할 수가 있겠네. 자, 그럼 이제 마무리는 너희한테 맡길 건데 이 A하고 B를 여기 이 식에다가 집어넣으신 다음에 식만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. 자, 뭐, 잘 못하겠으면 쌤들한테 와서 도와달라고 하셔야 됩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